그림과 같이 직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a가 두 곡선 y는 이의 x승, y는 로그 이의 x와 만나는 점을 각각 a, b라고 한대. x축과 만나는 점을 c라고 할 때 점, 점 에이비씨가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우리가 a라는 점 찾아서 뭐라는 거냐면 두 개를 더하래. 근데 니네가 여기서 얘네들이 역함수 관계인 걸 알아야 돼. 지수함수랑 로그함수가 만약에 같이 나오면 꼭 역함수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습관 들여야 돼. 얘는 어차피 역함수인 거 알아. 그러니까 y는 x축 대칭이야. 근데 얘를 조금 그림을 조금 크게 그릴게. 알겠지? 그래야 나중에 보기가 편해서 그래. 크게 그려놓고 그리고 나서 하나씩 하나씩 찾아가 보자. y는 x축을 하나 그려놓을게. 여기서 이게 되게 많이 작용을 해. y는 x축을 이렇게 그리게 되면, 근데 얘는 얘랑 수직인 건 알겠지? 기울기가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래서 얘네들이 a, b가 y는 x축 대칭이야. 그래서 a의 x좌표, x좌표, y좌표를 피큐라고 하면 얘는 q, p가 되는 거야. 그것도 좀 알아야 돼. 그리고 나서 이제 요 c의 좌표는 x절편이니까 여기다가 y에다 영 집어넣으면 x좌표는 a, 영이야. 그러면 니네가 여기서 봐봐. 문제에서 에이비가 삼 대 일이래. 그러니까 여기가 삼 대 일이라는 건 비씨를 삼 대, 그러니까 에이씨를 삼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 B라는 거야. 그래서 A라는 점 B, Q 잡고 C라는 점 A, 영. 그럼 얘네들의 우리가 당연히 삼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 B가 되는 거야. 그럼 내분점의 X좌표부터 찾아볼게. 두 개 더한 사분의 대각선 곱하면 삼 에이 플러스 P랑 그 다음에 또 사분의 얘는 영이니까 얘는 Q야. 근데 이게 B의 좌표인 Q, P가 돼야 돼. 일단은 지금 알 수 있는 것은 얘랑 얘가 일단은 같아지니까 되게 간단해지네. 얘랑 얘도 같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사 곱하면 삼 에이 플러스 P는 사 큐가 되고 또 얘랑 얘랑 같으니까 Q는 사 피가 돼. 일단 여기서 요식이 하나 나오기 때문에 Q 대신에 사 피를 집어넣으면 얘는 P, 사 피를 지나는 거야. 얘도 P, 사, 아니, 이거 얘는 사 피, P. 알겠죠? 지금 반대로 적은 거니까. 근데 이제 또 알아둬야 될 건 요 위의 점이잖아. 이 위는 이 뭐냐, 이 지수함수 위의 점이기도 하지만 요 직선 위의 점이기도 해. 여기다가 P랑 Q 대입하면 혹시 이 식 나오는 거 알겠어? P 플러스 Q가 A야. 근데 찾는 것도 P 플러스 Q야. 그럼 A 찾으라는 얘기를 저렇게 돌려서 한 거야. 뭐 따로따로 찾아도 되고 아니면 그냥 이게 A니까 요 위의 점이어서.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뭐를 해줄 수 있을까? Q는 사 피잖아. 여기다가 Q 대신에 사 피를 집어넣어. 이해됐어? 그러면 이거 오 피가 A라는 식이 나와. 일단 요 식 하나 나올 거고, 그 다음에 또 어떤 식을 또 만, 만들 수 있을까? 자꾸 식을 만들어 나가야 돼. 한 가지 안 한 거 있지? 이 위에 점인 것도 있잖아. 그치? 이 위에 점이니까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게 되면 어떤 식이 나오냐면은 얘는 이의 P승은 Q가 나와. 근데 이 Q가 바로 또 뭐였어? 사 피였잖아. 그래서 얘는 이의 P승은 사 피라는 식이 나올 거고, 근데 아직도 할 건 또 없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찾아볼까? 그러면 여기에서 음, 지금 선생님이 한 가지 안 한 거? 뭐 이거 하나, 아 이것도 어차피 여기다가 어, P 대신에, Q 대신에 사 피 집어넣으면 똑같이 나오겠네, 얘랑. 그치? 그러니까 여긴 더 이상 들어갈 건 없고, 음, 보이진 않는데 또 뭐가 있냐면 대칭인 거 했고, 이 위에 점인 것도 했고, 아, 하나 이용 안 한 게 있었구나. 삼각형 넓이. 이 생각을 못했네. 나, 나의 조건도 써야지. 그럼 얘는 봐봐. 밑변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A야. 높이가 뭐야? P인 거 알겠어? 그래서 이분의 일 밑변 A 곱하기 P가 넓이 사십인 거야. 그럼 에이피는 얼마나? 팔십이네. 그럼 다 찾았네. 요거 이용하면 돼. A 대신에 오 피 집어넣어. 아니면 바로 A 값을, 그러니까 A가 P 플러스 Q니까 P는 하고 정리하자. 오분의 A. 이것을 여기다 대입할 거야. P 대신에 오분의 A 대입하면 A 곱하기 오분의 A가 팔십이고 A 제곱은 여기다 집어넣으면 사백이야. 제곱해서 사백 나오는 A 값, A는 당연히 양수겠지? 그래서 우리가 찾는 A는 이십이 답이 돼. 근데 이 A가 바로 P 플러스 Q라는 걸 이용해서 답도 이십이 되는 거야. 두 가지 조건 다 이용해서 문제 푸는 거야.